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요, 이 딥페이크 문제에서 심각하게 보여지는 부분이 바로 이 딥페이크 영상물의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해자가 모두 다 연령이 낮다는 사실인데요. 특히나 십 대를 중심으로 딥페이크 문제가 어느 정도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는지 어, 현장에 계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박진무 경사님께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선에서 접했던 실제 사건들 중에서 사례를 중심으로 이 딥페이크 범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최근에 이제 한 친구가 뭐 학교나 학원에서 같이 다니는 친구들의 어떤 사진을 이용해서 딥페이크물을 만들고 소지 저장하고 있다가 다른 친구를 통해서 이제 적발된 사안이 있었습니다. 이 사안에서 제가 주목했던 부분은 요 친구가 이 딥페이크물을 만들기 위한 자료를 이제 수집하는 어떤 그 에스엔에스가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이라든지 예, 인스타그램에 게재된 어떤 그런 사진, 요, 요런 것들이 이제 재료가 돼서 딥페이크물을 만들었는데, 이 청소년들이 가장 많이 활동하는 에스엔에스인 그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 그리고 인스타그램 어떤 사진들을 통해서도 이렇게 딥페이크물을 만들었다는 어떤 그런 사실 자체가 어, 요, 요즘에는 진짜 간단한 예, 어플을 통해서 휴대폰으로 딥페이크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 정말 손쉽게 딥페이크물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떤 그런 우려가 예, 됐었고요. 어, 생각보다 좀 많은 피해가 예, 드러나지 않은 피해가 있지 않을까 하는 어떤 걱정이 됐었습니다.
그 제가 보니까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서로 안부를 알게 되더라고요. 주말에 뭐 했는지를 아까 말씀하신 카카오톡의 프로필 사진을 바꿔가면서 뭐 했는지 자랑도 하고 얘기도 하고, 아, 저 친구가 뭘 했구나 이렇게 인지하는 상황이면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는 환경에 노출되어 있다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심각하다고 느껴지는데요. 선생님은 일선에서 접하신 사례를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인근 이제 중학교에서 발생한 사례인데요. 학생이 또래 친구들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 사진을 가지고 딥페이크 불법 합성물을 만들어서 본인이 소지하고 있다가 옆에 친구에게 보여주기도 하고 아니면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업로드한 거를 이제 유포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 학생에게 이제 조사를 해보니까 학교 친구들과 선생님을 대상으로 불법 합성물 팔십여 장을 제작을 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제 유포한 일도 있었고요.
이렇게 학생들에 의해서 학생이 피의자가 되고 또래 친구나 선생님이 피해자가 되는 경우에 이 딥페이크 범죄가 피해자를 더욱더 힘들게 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일단 내 친구, 내 제자에 대한 신뢰를 잃게 만든다는 것이고요. 내 친구가, 뭐 내 제자가 나를 이용해서 불법 합성물을 제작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굉장히 큰 충격이 되겠죠. 그 의도가 뭐 단순히 놀이였거나 재미였거나 이런 걸 떠나서 어, 굉장히 큰 충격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학교라는 공, 공간은 안전한 공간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내 친구와 나의 제자를 계속해서 의심해야 하고 긴장해야 하고 이러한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게 너무 걱정스러운 것 같습니다.
딥페이크 범죄가 심각하다고만 알고 있었지, 그게 특히 자라나는 청소년들과 어린이들에게 얼마나 많은 치명적인 관계에 대한 어려움을 만들 수 있는지를 제가 오늘 두 분 말씀을 들으니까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되는데요. 딥페이크 영상을 만들거나 유포하는 행위가 범죄라는 사실을 청소년들이 좀 잘 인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만약에 그런 범죄에 연루가 됐을 때 어떤 처벌을 받는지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딥페이크 성범죄는 어, 그 피해자에 따라서 예, 좀 다른 규정을 적용받는데요. 예, 피해자가 성인일 경우에는 예, 성폭력 처벌법 제십사 조의 이에 의해서 예, 처벌을 받게 되고, 제작하거나 또 판매를, 제작을 의뢰하거나 또 유포하거나 판매하는 행위 모두 처벌되고 있고요. 최근에 어떤 신설된 규정에 의해서 그 또 구입하는 사람이 또 구입하거나 또 소지하거나 저장하거나 시청하는 행위도 예, 다 처벌 대상입니다. 그리고 피해자가 그 요즘 십 대 피의자, 피해자가 많은데, 어, 그 피해자가 시-, 그 십 대 청소년일 경우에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예, 줄여서 이제 아청법이라고 하는데요. 아청법 적용을 받습니다. 이 아청법은 그 아동 청소년을 성범죄 피해로부터 강하게, 예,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법률이기 때문에 그 형량이 아주 셉니다. 그래서 그 우리 친구들이 그 또래 친구들을 대상으로 딥페이크물을 만들어, 만들 경우에는 그 형법상 살인죄와, 예, 성착취물에 해당해서 살인죄와 유사한 형량을, 예, 적용받게 됩니다. 또한, 음, 판매하고 제작, 뭐 의뢰하고 유포하는 행위도 처벌되지만 소지하고 시청하고 저장하는 그 행위 또한 처벌되기 때문에 주로 이제 이루어지는 그 단톡방 상에서 뭔가 딥페이크물이 예, 유포되고 하는 행위 자체도 예, 강력한 처벌 대상이라는 점을 꼭 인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성적인 사진으로 합성하지 않아도 아, 본인이 불쾌하게 느낄 수 있으면 그 합성물은 무조건 처벌이 되는 건가요?
예, 그 보통 이 그 성적인 사진이 아닌 경우가 올라오, 아, 올라오는 어떤 사례가 그 어떤 친구들끼리 좀 갈등이 생겼을 때 그 친구들, 그 친구를 공격하거나 예, 저격하기 위해서 단톡방을 통해서 그 친구 사진에다가 뭔가 이제 좀 우스꽝스러운 어떤 영상을 합성한다든지 네. 또 거기에 저격하는 말들을 붙여서 예, 그렇게 올리게 되면 어, 정보통신망법에 의해서 처벌될 수 있습니다.
네. 그 이런 문제들도 있지만 처음에 이제 딥페이크 보도가 많이 나왔을 때는 정치인이나 유명 연예인들을 이제 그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해서 가짜 뉴스를 만들어서 유포하는 사례들이 있었잖아요. 저도 깜짝같이 속았거든요. 저런 말을 했다고? 할 정도로 깜짝 같은 그런 뉴스들이 있었는데 문기현 센터장님, 이런 경우는 그 사람이 파급력이 큰 사람이면 큰 사람일수록, 사안이 논쟁적이면 논쟁적일수록 사회적으로 파급력이 너무나 큰 범죄 아니겠습니까?
어, 특히 사람들이 뭐 연예인이나 유명인들의 이 딥페이크물을 만드는 거를 좀 가볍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유명한 사람이니까.
네, 유명한 사람이니까 그냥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방금 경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이게 만약에 그 딥페이크물이 성적인 물과 같이 합성이 되었을 경우는 어, 성폭력 처벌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을 수 있고요.
예.
그리고 그 상대가 뭐 유명인 아이돌이라던가 어린 학생들의 경우에는, 어릴 경우에는 뭐 아동청소년 보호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게 가볍게 생각할 일이 아닌데 유명한 사람들이니까, 뉴스에 많이 나오는 사람들이니까 가볍게 생각하고 이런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 하시면 큰일 난다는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요. 근데 선생님, 그러면 학생들이 이 딥페이크 범죄 연루되지 않도록 어떻게 지도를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어, 네, 디지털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학생들은 성인들보다 훨씬 더 자연스러운 세대잖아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딥페이크 기술에 대한 어떤 잠재적인 위험성이나 윤리적인 이해에 대해서는 부족할 수 있는 것도 그 세대들이거든요. 따라서 부모님들께서는 자녀와 딥페이크 관련 뉴스나 사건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자녀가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정도의 인지를 하고 있는지 경청하는 것이 일단은 가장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점을 털어놓을 수 있도록 언제든지 원할 때 안전하게 내가 이야기를 해도 된다라는 것을 그런 분위기를 계속 조성하면서 열려있는 소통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무조건 못하게 막기보다는 자녀가 건전하게 디지털 기기를 사용할 수 있게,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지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의심스러운 사이트나 앱 같은 경우는 특별히 이렇게 차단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어떤 기술적인 조치도 할 수 있을 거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윤리적 차원의 예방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녀에게 다른 사람을 좀 인간으로서 존중하는 것, 그리고 책임감 있는 디지털 시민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꾸준히 지도하고 그 과정을 함께 밟아 나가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십 대를 중심으로 해서 딥페이크 범죄가 어느 정도 현장에서 심각한지 현장에 계신 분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좀 확인을 해봤고요. 또 어떻게 지도를 하면 좋은지도 말씀을 좀 들어봤습니다.